선생님들, 필리핀 용감한 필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오랜만에 세이지에 나왔습니다. 예, 앞에 보면은 커피 잔이 하나 더 있는데 오랜만에 좀 힘든 구독자 형님 한 분이 연락 오셔가지고 같이 커피 한잔 하게 됐습니다. 일단 대략적으로 인물 묘사를 해드리면은 나이는 한 사십 대 초중반이시고, 그리고 필리핀 온 지는 한 칠 개월 정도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친인척 집에서 지금 지내고 계시고, 한국에 있을 때는 연예 기획사 쪽에서 커리어가 좀 있으시고, 마지막으로는 수산물 유통을 하셨었는데 그게 좀 잘못돼가지고 급하게 필리핀 들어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우리 그 구독자 형님 상황이 좋진 않더라고요. 지금 현 상황은 일단 지금 친인척 집에서 지내고는 있는데 다음 주에 일주일 안에 나가라 퇴거 통보를 받은 상태고, 지금 가지고 있는 현찰도 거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간혹 이렇게 어려운 형님들 연락 오시는데 일자리는 지금 현 상황에서는 저도 드리긴 힘들고 어디 추천해드리기도 사실 쉽지가 않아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안타까운 게 친구 따라가 카지노 갔다가 한 칠만 페소 정도 잃었다고 하시는데 그게 거의 마지막 남은 자금이셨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또 사촌 형이 알게 되셔가지고 다음 주까지 나가고 뭐 한국에 가든 알아서 해라, 지금 좀 그런 상황이시더라고요. 근데 보면 또 대부분 필리핀에서 계속 살고 싶은 분들이 많아요. 근데 필리핀에서 계속 사시려면은 일단 첫째로 도박하면 안 되고 마약, 제이티비 여자에 빠지면 안 됩니다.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만 해당이 돼도 필리핀에서 살기가 힘들어요. 그거는 제가 구 년 동안 봐왔기 때문에 너무도 잘 알고 있고, 아, 돈이 많은 사람도 이게 해당이 되는 얘기입니다. 제 주변에 예전에 그 한 카지노 맞은편에 상가 같이 개발하려고 했던 그 강철이 형, 아, 얼마 전에 그 보니까 익명으로 저 비방하셨던 우리 강철이 형도 원래 한 필리핀 처음 들어올 때는 한 육, 칠억 정도 현금 가지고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 카지노 이 층에 있는 정켓에 사십팔억 딴 형님, 아, 그 형님도 예전에 올린 영상 보면 있는데 그 강철이 형이 그 사십팔억 딴 형 에이전트를 했었던 거예요. 근데 육 개월 동안 한 구억 정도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뭐 한국에 있는 이제 잠실 엘스로 이사가네 만에 뭐 집 알아보고 그랬었는데 결국에는 저한테 이십만 페소 빌려가서 안 갚고 local village로 이사 갔는데 비가 샌다 그래가지고 비 샌다고 울고 그래가지고 제가 밥 사 먹이고 술 사 먹이고 그랬었는데 그 사십팔억 딴 형도 사만 페소 빌려가서 요즘 좀 뜸하고, 현금 뭐 십사억, 사십팔억 이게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한국에서도 큰 돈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은 자산 총 금액이 아니고 현찰 기준입니다. 그랬던 형들이 저한테 둘 다 돈 빌려가서 소식이 없는데, 그러니까 도박을 하면은 자산이 얼마가 있든 이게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야방 떨고 그렇게 다니다가 뭐 다 잘못됐죠 뭐. 근데 오늘 좀 전에 그 만났던 구독자 형님 같은 경우에는 돈도 별로 없었는데 칠만 페소를 잃으니까 이제 거의 현찰이 없었나 봐요. 근데 그걸 또 사촌 형이 알게 돼가지고 이제 일주일 안에 나가라, 지금 그런 상황이고. 근데 한 칠 개월 정도 지내셨는데 칠 개월 동안 뭐 하셨냐 여쭤보니까 또 데카 쪽에 있는 서핑, 뭐 실내 서핑 같은 게 있나 봐요. 데카 쪽에서 뭐 실내 서핑하고 뭐 운동하고 뭐 밥 먹고 그렇게 뭐 지내셨다고 하는데, 근데 좀 의아한 게 한 이천만 원 가지고 들어왔다고 하셨는데 이천만 원 가지고 들어와서 칠 개월이면은 거의 한 달에 한 삼백만 원 정도 쓰신 건데 계산을 해보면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쓰는 돈이 한 달에 다 값으로 한 만 페소 되려나? 요즘 제가 술도 안 먹고 밥 같은 경우에도 뭐 사 먹어 봐야 비싼 밥 먹어야 오백 페소고, 뭐 기름값은 차 타고 다니는 거니까 그거는 뭐 나가는 거고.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은 뭐 옷도 안 사고 헬스장 등록 비용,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쓰는 거는 헬스장 등록 비용하고 하루에 한 끼 먹는 밥값 외에는 전 쓰는 돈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불, 불경기인데도 사는데, 그러니까 저는 제가 돈이 많은 게 아니고 돈을 많이 안 쓰니까 살아남고 그런 거거든요. 살아남고 뭐 돈 좀 생길 때마다 그냥 사고 하는 건데, 사실 저는 제가 주위를 둘러봐도 저만큼 열심히 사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냥 열심히 살고 쓸데없는데 돈 안 쓰고 하니까 살아남고 있는 건데, 안 그런 사람들이 살기 힘들다고 하니까. 그래서 오늘 사실 살짝은 좀 쓴소리도 좀 해드렸는데, 예전에 세부에 어떤 형님이 여자친구가 몸 팔아가지고 그 벌어온 돈으로 담배 사피고 여자친구 때리고 그런 형도 있었고, 이 동네에도 여자친구가 일해가지고 그 사리사리 스토어에서 그 개비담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갑도 못 사. 개비담배 봉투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남자친구 담배 사주고 담배 사피고 그런 형님들도 계신데, 오늘 온 우리 구독자 형님 같은 경우에는 아직 간절함이 없더라고요. 요즘에 경기도 안 좋은데 누가 한국인 인건비 다 주고 쓰겠어요. 예전에 그래서 제가 예전에 베이사 얘기를 해드렸죠. 그러니까 원래 채용 계획이 없었는데 급여 안 주셔도 되고 먹여주고 재워주시면 하면 됩니다. 그런 열정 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원래 채용 계획이 없는 인원인데도 채용해가지고 같이 지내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 친구가 중국이었고, 나중에 좀 어느 정도 괜찮아졌을 때 칠 시리즈랑 E클래스 두 대 했을 때 제가 E클래스도 한 대 줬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해드렸는데, 필리핀이 살기 좋으니까 여기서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와가지고 살기가 힘들어요. 영어도 안 되고, 사실 영어를 안 해도 상관은 없지만 가장 중요한 게 처음에 누구를 만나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처음에 와가지고 여행사 하는 사람을 만나면은 여행사를 하고, 식당 하는 사람 만나면 식당을 하고, 보통 그렇게 되거든요. 좀 기술이 있거나 뭐 경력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와가지고 영어도 안 되는데 나이는 마흔 넘었고 이러면은 진짜 운 좋아야 뭐 카지노나 junket에 취업해가지고 달에 한 십만 페소 이상 받으면서 살 수는 있는데, 사실 junket에서 채용할 때도 급하지 않으면은 나이 많은 사람 채용할 이유가 없죠. 어느 정도 좀 나이도 좀 젊고 영어도 좀 하고 좀 그럴듯해야 뽑을 텐데, 오늘 오신 그 구독자 형님 같은 경우에는 총체적 난국이더라고요. 여쭤봤어요. 뭐 좀 힘든 상황이라고 하셨는데 지갑에 얼마 있으시냐, 천 페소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돈은 있네. <laughs> 저 옛날에 마닐라에서 사기당했을 때 그때 지갑에 오십 페소 있어가지고 주차비도 못 낼 상황이어서 그때 같이 있던 형님한테 이백 페소 빌려서 겨우 나갔다, 그 얘기도 해드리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뭐 제가 좀 부유해 보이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저도 그런 힘든 시절 다 겪었어요. 필리핀 구 년 살면서 파산 두 번 했고 다시 일어나려고 정말 저도 힘들게 살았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사기당한 직후에 저도 그때 당시에 만났던 여자의 집에서 한 두 달 정도 얹혀 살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빡센 경험들, 그러니까 바닥을 한번 찍어야 사람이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는데 지금 오늘 만났던 구독자 형님 같은 경우에는 아직 간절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드린 거는 합법을 하실 거면은 세부랑 앙헬은 사정 여의치가 않으니까 보라카이나 보홀 쪽에 가셔가지고 숙식 제공되는 패키지 가이드를 하셔라. 지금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면은 자유여행 가이드는 힘들고, 자유여행 가이드는 그래도 뭐 요즘엔 얼마 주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할 때는 그래도 일당으로 두 명 기준에 한 구십 불은 줬거든요. 근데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면은 뭐 바로 시작할 수도 없으니까 뭐 좀 빡세긴 해도 패키, 패키지 중에 그 숙식 제공되는 데 가, 들어가가지고 그래도 이게 패키지 가이드가 좀 족같은 게 또 텃세도 있고 못 배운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좀 힘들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일을 겪게 될 거다. 그래도 한 육 개월 정도는 놔주겠다 생각하고 버티면은 그 후로는 길이 보일 거다. 제가 이렇게 조언을 해드려. 불법 사무실이라도 취업하고 싶으신 생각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뭐 주변에 뭐 불법 누가 불법하는지도 알기는 알죠. 근데 그것도 뭐 자세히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뭐 지나가다가 저 사람 불법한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뭐 아는 거지 <laughs> 자세히는 모르죠. 이게 불법하는 사람들은 또 불법하는 사람들끼리만 이렇게 교류를 하기 때문에 뭐 접점도 없고, 근데 또 불법 쪽도 보면은 그쪽은 검증된 사람 아니면은 또 채용하기도 쉽진 않고, 거기는 또 잘 모르는 사람 뽑으면은 이게 또 문제를 만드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쪽이 또 채용은 더 까다롭게 하겠죠. 아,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직 간절함이 좀 덜하다. 그러니까 바닥을 찍어야 사람이 변하는데 아직까지는 바닥을 찍진 않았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아, 그리고 저한테 취업 관련해 가지고 연락 오시는 분들 꽤 있는데 소개 못 해드립니다. 제가 그동안 이 동네에서 쌓아왔던 인식과 이미지 그런 게 있는데 잘 모르는 사람 일자리 소개해줬다가 문제 생기면은 그거 뒤치다꺼리 제가 다 해요. 제가 지금까지 이 동네에서 살아남은 거는 예를 들어서 뭔가 비즈니스를 한다 그래가지고 같이 하게 됐을 때 만약에 손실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 손실 제가 다 보전해줬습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되고, 그리고 제가 만나는 사람들 보면은 저 사람들 많이 안 만나거든요. 뭐 예전에야 문신충이네 그러면서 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댓글 달고 했었는데, 근데 지금에 와서 보면은 누가 살아남았고 구설에 오르더라도 문제가 없고, 그러니까 저는 계속 필리핀 생활이 검증받는 생활이었던 것 같아요. 질투한 사람도 많았고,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그 지켜본 바로는 저보다 잘난 사람은 저에 대해 뭐 험담이나 뭐 깎아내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저보다 못한 사람들이 그래요. 어느 정도 되고 여유 있는 사람들은 저를 아니까 그런 거 별로 신경도 안 쓰고 그런 사람들만 제 주위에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살고 싶은 분들은 그냥 처음부터 저한테 연락을 하세요. 그냥 제가 뭐 엄청난 도움은 드릴 수는 없는데 이렇게 거의 막바지 와가지고 찾아오시면은 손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보시고 안 되면 그냥 가셔라, 이렇게밖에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제 구독자분들 중에 뭐 필리핀에서 살고 싶다 그런 분 있으면은 여기 와가 뭐 몇 달 지내보고 연락하지 마시고 그냥 처음부터 연락하세요. 그냥 제가 시간이 되면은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 제가 조언을 해드릴 수 있으면은 제가 조언을 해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연락하세요. 늦지 않게. 다 만나드릴 순 없는데 일정이 되고 여건이 되면은 제가 최, 최대한 <laughs> 제가 조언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동네에서 욕 안 먹고 얼굴 까고 영상 올려도 문제 있거나 남한테 피해줬으면은 이렇게 못 올리겠죠. 오늘은 조금 갑갑한 심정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